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지난번에도 선생님한테 소금에 대해서 제가 여쭤봤는데, 그때 소금은 어떻게 드셔야 되느냐, 뭐, 소금을 먹어야 되냐, 말아야 되냐, 그럴 때 선생님께서 진짜 명담을 주셨는데요. 다시 한번 여쭤볼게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명절 잘 쉬었습니까?
네, 선생님도요.
<laughs> 여러분, 한가위만 같아라.
네. <laughs>
그런 추억, 그대로 추석들 잘 쉬셨죠?
근데 선생님, 우리가 소금을 지난번에 말씀하셨을 때 소금은 어떻게 먹어야 될까요?
<laughs> 네.
라고 저는 짜게 먹는 사람이라 여쭤봤거든요. 그때 선생님께서
간에 맞게 먹는 게 정답이다. 네, 짜지도 말고 싱겁지도 말고.
명답이에요. 근데 선생님, 소금에 대해서 더 자세하게 더 알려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네, 예.
네, 소금 없이는 우리는 못 살잖아요. 그죠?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이제 죽염을 많이들 먹잖아요.
네네.
우리가 오랜 역사예요.
네네.
죽염이. 그리고 이제 근자에는 이제 또 절에서 스님들이 또 더 좋게 개발을 해서 먹고 있는데, 그러면 왜를 얘기하려고 그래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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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왜 죽염을 먹어야 되냐?
그렇죠. 네.
이제 그거는 불의 씨는 뭐겠어요? 불의 씨는 유황입니다.
아, 그래요?
그래서 화산이 팍 터질 때 유황이 많이 나오죠. 그래서 불의 씨는 유황이에요.
와.
그리고 물의 씨는 뭘까요?
네. 물의 씨는 뭘까요, 선생님?
물의 씨는 소금이죠.
그래요?
예, 바다에서 소금이 나오잖아요. 그런데 유황도 독약이고 또 소금도 독약이에요. 그래서 거기에는 비소, 핵비소라고도 하는데 그 비소가 많이 들어가 있어요.
네네.
그래서 그 전에 옛날에 보면 비상이라고 그러죠.
비상, 들어봤어요, 비상.
독약, 그죠?
네.
그러면 그런 독약과 비상을 또 비소라고 그래요. 그래서 그 비소가, 핵비소가 그 독약이기 때문에 그 독을 활용하는 거죠, 약으로.
아. 아.
유황은 이제 소나무에, 아, 저, 대나무에 많이 들어가 있어요.
아, 대나무에 있어요?
예, 유황이. 그래서 유황은 화기가 높기 때문에 대나무가 한 15m가 한 보름에 다 자라요.
네. 네.
그러면 하루에 1m씩 자란다는 뜻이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이 세상에서 가장 빨리 자라는 게 대나무거든요.
대나무. 그렇죠.
그래서 그 봄에 그냥 죽순이 났다가 보름 동안에 다 커버려요.
네네.
그래가지고 1년 동안에 이제 굵어지는 거하고 단단해지는 거, 그게 이제 되거든요.
네네.
그래서 거기에 감안을 해가지고 그 유황과 핵비소, 비소가 만나가지고 아주 그게 적당히 조화를 이루는 것이 바로 죽염이에요.
아,
네.
죽염.
그래서 예, 그렇죠.
그래서 사람들이 죽염, 죽염 그러는군요.
그래서 그냥 소금도 반드시 이렇게 옛날에 부잣집에는 소금 가마니가 5, 4개를 이렇게 싸놓고 먹었어요.
그쵸.
그러면 제일 위에 거를 먹고 그 해 나온 새 소금을 밑에다 집어넣어주고, 그리고 또 먹고 들어오고 그러다 보면 항상 4년 된 소금을 먹게 되잖아요.
그렇죠. 네. 그죠. 네네.
그러면서 그걸로 간수가 내려오거든요.
네네.
그게 비소예요. 그러니까 독을 빼주는 거죠.
음.
그래서 이제 죽염은 그래서 소금 이 대나무에다가 소금을 꽉꽉 집어넣고, 그런 다음에 꼭 필요한 게 그 위에 뚜껑을 진흙으로다가 하는 거예요.
네네. 네네. 진흙.
예, 그러면 물은 음이고 유황은 양이잖아요.
네. 아.
그래서 음양을 서로 조화해 주는 게 토잖아요. 중앙토.
음.
토는 음도 아니고 양도 아니에요. 그래서 황토를, 새빨간 황토를 딱 위에다 막아갖고 그걸 이제 구워가지고, 그럼 여러 번 굽다 보면 나중에는 그 1800도 정도 되면은 그게 물처럼 녹아버려요.
음.
예, 그렇게 해서 9번을 하게 되면 이제 죽염이 되는 거예요.
아. 9번 구워야 돼요?
예, 그리고 거기에 나무 쓰는 것도 뭐 지금은 전기로도 하고 가스로도 하고 하지만 제일 좋은 것은 소나무 장작을 가지고 하는 거예요.
아, 소나무 장작.
그래서 예, 그렇게 하면서도 열을 많이 올리기 위해서
네네.
송진을 이렇게 한 움큼씩 뿌리거든요. 예, 그렇게 하면 그 소나무에서 나오는 목기운도 같이 들어가거든요. 소금에. 그렇죠?
음.
그렇게 해서, 이제 그걸 만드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뭐 여러 가지 거기에 대한 기술도 있겠지만 뭔지는 알고 죽으면 먹자.
아, 그렇군요. 네네.
그죠?
아, 네네.
왜? 선생님 맨날 저보고 왜를 물어봤잖아요.
네.
왜 죽염이죠?
네.
<laughs> 그래서
맞아요. 제가 선생님 죽염을 사람들이 죽염이 좋다 좋다 그렇게 얘기는 많이 하시잖아요.
네.
근데 제가 그래도 믿지 않아서 에이 뭐 천일염이 좋겠지 뭐 죽염 뭐 그냥 장난친 거겠지 뭐 이라고 해서 좋다 그래도 저는 그거를 이게 좀 그렇게 뭐 불신한다기보다 별로 그렇게 귀중하게 생각 안 했는데 오늘부터 제가 죽염을 귀하게 생각해야 될 것 같네요.
<laughs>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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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죽염까지는 안 가도 그냥 볶아서 먹어도 굉장히 좋죠.
네. 아, 볶음 소금도 좋은가요?
네, 볶으면은 그만큼 비소가 줄어들죠.
아, 비소가 준다.
9번을 하게 되면 이제 그 이상의 참 여러 가지 조합 이 기운이 일어나는데 아순대로 그래서 또 죽염도 그냥 9번 굽는 죽염이 있고 두세 번 굽는 것도 있고 이런 게 나오는 것 같아요.
음, 음, 네.
가격이 좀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간장도 보면은 우리가 천일염으로 우리가 간장을 담잖아요.
네.
그러면 그게 저희 아버지는 보면은 그 간장을 소금으로 그 천일염으로 담근 간장으로다가 아버지는 그 이게 왜 햇빛에 가서 일하고 오시고 막 그냥 힘들어하고 그러실 때 그거를 간장물을 간장차를 드셨던 것 같아요.
네. 네. 아이, 좋죠.
그것도 좋은가요?
그래서 우리 동양인들은 이렇게 극동에 동쪽에 살기 때문에 해가 제일 먼저 뜨는 데 살잖아요.
네네. 네네. 네네.
서양 사람들은 해가 지는 데 살거든. 그러니까 우리하고는 정반대죠.
아,
서양 사람들은 음인이고 우리 양인이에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양기운이 강한 우리들은 왜 우리 이런 얘기 하잖아요. 냄비 근성을 가졌다고.
네네네네.
화가 나면 막 온 국민이 그냥 확 일어났다가도 그 며칠 지나면 그냥 언제 그러냐고 그러잖아요.
아, 우리들이 다 양인이라서 그런가요?
그렇죠. 양기운이 많기 때문에 확 일어나고, 음인들은 확 일어나지는 않지만 속에 계속 갖고 있죠.
아,
그래가지고 언젠가는 딴지를 걸죠.
아, 아, 우리가,
근데 양인들은 확 하고 마는 거죠, 그냥. 예.
그렇구나.
그래서 이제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소금하고 친하게 지내야 될 체질을 갖고 있는 거죠.
아.
DNA를 갖고 있는 거죠.
네, 그러면 선생님, 소금, 우리가 이 소금의 죽염이 최고라 그러는데, 간장, 그리고 된장, 고추장, 다 이게 우리가 소금 없이는 안 되잖아요, 선생님.
그렇죠. 근데 그거는 전부 다 발효를 시키는 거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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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발효를 시키는 거니까 굉장히 좋고, 그 다음에 거기에 여러 가지 그 영양소가 가미가 되는 거죠.
네, 네, 네.
그리고 또 소금에는 여러 가지 그 미네랄이 들어가 있죠.
아, 맞아요.
여러 가지.
네, 네.
그래서 미네랄은 우리가 이제 영양을 CEO 역할을 해줘요. 그러니까 영양소 이쪽 거하고 저쪽 거하고 이렇게 서로 화합되게 만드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그 미네랄이 또 모자라면은 영양소가 아무리 좋아도 그게 몸에 완전히 흡수되는 데에는 어려움이 있죠.
아, 네.
예.
아, 그러면, 음, 네네,
그래서 이제 그건 나중에 또 한 번 이렇게 하면은 그거에 대해서 또 얘기를 해줄게요.
네네네, 네, 네,
효소가 있고 미네랄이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우리 이제 뭐 당이라든가 포도당이라든가 또 녹말이라든가 단백질이라든가 이런 게 있어야 되잖아요.
네네네, 네네.
이제 그런 것을 전체적으로 CEO는 지도자잖아요.
네네.
예, 이쪽으로 가게 만들어, 저쪽으로 가게 만들고. 그런 지도자가 이제 미네랄이 하는 일.
아, 아, 이게 미네랄이에요?
예.
아우, 너무, 너무, 너무 대단하다.
<laughs>
이 미네랄을 또 우리가 또 알아봐야 될 것 같은데요.
예, 다음에 한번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편에 한번 이 CEO, 이게 미네랄이라고 하니까 딱 뭐가 확 와닿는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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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예.
와, 자, 그러면 우리가 오늘은 이것까지 지금 선생님과 함께 소금에 대해서 또 소금 중에서도 죽염이 가장 추천해 주시고 싶은 거죠?
네. 예. 그래서 소금 알고 드시기 바랍니다.
네, 간에 맞게 먹어야 되고.
예. 모두 모두 건강하세요.
네네.
<laughs> 예.
체질마다 사람마다 간이 다 맞게 먹는 게 다를 수도 있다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엄마가 딱 그 간을 맞춰주잖아요.
네.
우리한테 먹여주잖아요. 뭐 이렇게 뭐 김치 담그다가 말고 간 맞춰라 그러고 간 봐라 그러잖아요.
네네네. 네네네. 네네네네. 네.
그게 과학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네네.
바로.
네네. 알겠습니다. 자, 우리는 서로 소통하고 상생하며 사랑을 널리 이롭게 하는 마음으로 함께해요. 사랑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남촌선생 힐링캠프 남촌선생이었습니다.
<laughs>
<laughs>